자, 31번 87쪽. 87쪽. 자, 87쪽에 우리가 이제 현재 완료에서 어떻게 배우셨냐면 현재 완료에서 제일 중요했던 게 저거였지. 뭐 과거에서 현재까지 이어지는 시점인데 since가 제일 중요했었지. 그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이 왔으면은 과거 시점 이래로가 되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쓴다 그랬지. 과거 완료를 쓰기도 하지만 그 과거 완료까지는 시험에 안 나온다고 보셔도 괜찮아. 알겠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since가 because의 의미일 때는 대부분의 시제가 다 올 수 있다 그랬지? 그 뒤에 절이 왔을 때는 혹시 because 의미가 아닌지를 따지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일단은 while이 왔지? 자, while이 오고 그 다음에 지금 주어에 해당되는 게 digital production 되지? 그 다음에 전치사구 날렸어요. 그 다음에 동사. 그럼 절이 왔기 때문에 일단은 during이 아니고 while이라는 건데 그 다음에 뒤에 있는 and는 앞에 있는 quickly랑 부사 부사 나열이지? 자, 부사 and steadily 부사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 뒤에 보니까 since가 나오고 자, 뒤에 과거 시점. 그래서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이 왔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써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has grown을 정답으로 잡으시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항상 there is there라는 명사까지 끊으시면 돼. 그 there are some notable holdouts까지 여기까지 끊으시면 되겠지? 문장 끝나고 자, production까지 전치사구. 자, 그 다음 which가 있고 in which가 있는데 이건 너무 많이 했으니까 간단하게만 적어보자. 항상 이제 보셔야 되는 게 관계 대명사 뒤에는 완전 불완전? 불완전한 문장이지. 불완전한 문장. 관계 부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다음에도 완전한 문장이지. 그래서 관계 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랑 거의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뒷문장을 보니까 영화가 여전히 prefer 선호되어집니다. 그래서 주어가 있는 수동태 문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어가 있는 수동태 문장은 완전하다고 보시면 돼. 완전하기 때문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잡아주시면 되겠지?